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엉덩이 탐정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
엉덩이 탐정의 조수 편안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번 첫 번째 문제가 잘 해결됐습니다.
맞습니다. 탐정님 최고.
음, 오셔가지고 진찰을 했는데 다행히 아, 급성치열이어가지고 수술 안 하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연고 사용하시고 아, 어, 금방 좋아졌다고 연락했습니다.
다행입니다.
아주 뿌듯해요.
좋습니다.
아, 보람있어요. 자, 또 의뢰가 왔다고요.
이번에는 또 급하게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아,
탐정님 확인해주세요.
음, 육십오 세 자영업이시군요. 구십 킬로그램. 오, 상당히 거구십니다. 백칠십 센티미터에. 엉덩이 탐정님, 요즘 들어서 몸이 아프고 열도 많이 나서 해열제 진통제를 먹어도 도저히 낫지 않네요. 그리고 며칠 전부터 항문 쪽에 통증이 시작. 아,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우.
너무 답답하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의뢰사랑 또 같이 온 사진이 있다고요.
네, 첫 번째 사진 먼저 확인해 주십시오.
삼십구 도.
아,
열이 납니다, 열이. 아이고, 이렇게 또. 아, 이거 특정 상표가 나와가지고, 이거. 네, 소염 진통제군요. 소염 진통제.
진통제?
아, 열이 나셔서 진통제를 드셨어요. 아, 구십 킬로그램다.
온 탐정님, 이거 괜찮을까요?
그죠? 아, 제가 치질이나 치열은 웬만하면 수술 안 하는데요. 아, 왠지 이분은 수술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요? 왜요? 안 돼요.
일단 진찰을 해야 돼요. 정확하게 뭐 요것만 가지고 사진 두 장에 뭐, 음, 그래서 가지고 안 되지만 진찰해야 되지만 아마 이분은 진료실로 걸어 들어올 때 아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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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가 아프셔가지고 들어오실 거예요.
왜요?
일단 걸어 들어오시는 모습을 딱 보면 많은 것들을 알 수 있는데 이렇게 덩치가 좀 있으신 남자분이 이렇게 어그적 어그적 들어오시고 열이 났고 항문이 아프다.
음,
그러면 십중팔구 항문 농양이거나 치루입니다.
항문 농양 치루?
거의 사촌지간인데 염증이 생기는 거죠.
사촌?
어디서 생기느냐? 항문샘에서 생겨요.
항문샘.
음, 땀샘처럼 항문 주위에는 항문샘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고름으로 진행이 돼요.
어.
고름이 생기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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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고름이 많아지면 옆으로 번지면서 길을 만들어요. 밖으로, 피부 밖으로 터지는 경우도 있지만 안 터지고 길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음.
대부분 열이 나면서 항문이 아프다 그러면 농양이나 치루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 그러면 이 의뢰자는 농양 아니면 치루 맞을까요?
농양 같습니다.
농양이요.
이 참 재밌는 게요, 이 항문 농양이 처음에는 감기 몸살 같아요.
아, 그래서 해열제!
그래서 열, 열 재고요. 일단 내과에 가시죠. 이비인후과에 가십니다. 그때는 사실 항문이 별로 안 아파요. 의외로 항문 농양이 갑자기 번지는 경우가 많아요.
오.
또 다른 특징은 남자가 많아요.
정말로요?
열 명 중에 여덟, 아홉 명은 남자분이세요. 그래서 남성 호르몬하고 연관이 좀 있다, 이런 얘기도 있고, 좀 땀 분비가 많고 습하다.
남자인 이유가 있나요, 탐정님? 음? 음.
그리고 비만이신 분이 또 많아요. 이런 얘기 드리면 제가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 나는 여자고 나는 비만도 아니고 땀 분비도 없는데 왜 농양 생기고 치루 생겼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요거는 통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래도 남자가 대부분 많이 걸린다.
음,
그런 거죠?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치료를 어떻게 할 것이냐.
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항문 농양은 어쩔 수 없어요. 째서 배농하셔야 돼요. 배농.
아프진 않나요?
장편한 외과는 안 아픕니다.
음, 최고.
아, 마취할 때는 조금 통증은 있으신데, 아, 마취를 안 아프게 할 거고요. 마취하고 수술하면 전혀 안 아픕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음.
자영업이신데 수술하면 또 걱정하시는 게 이렇게 입원하실까 봐 걱정이시잖아요.
당일 수술이 있지 않습니까?
네, 장편한 외과는 어, 당일 수술하시고 당일 퇴원하시면 돼요.
음.
오늘 아침에도 네, 여덟 시 반에 수술하러 오셨어요. 어, 멀리서 오셨더라고요.
어.
어떻게 저희 병원 알고 오셨냐고 그랬더니, 아, 당일 수술 당일 퇴원한다고. 그래서 여덟 시 삼십 분에 진료 시작하시고요. 여덟 시 사십 분에 수술하시고요.
음.
어, 네. <laughs> 수술은 십 분. 그리고 한두 시간 있다가 퇴원하셨습니다.
자영업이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면 제가 항문 농양 다섯 가지 중요한 사항만 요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 가지
첫 번째, 감기 몸살, 코로나 증상과 유사해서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주의하세요.
두 번째, 항문 농양은 빠른 수술이 필수입니다.
두 번째,
완전 절제가 중요해요. 재발을 안 하시려면 완전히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항문 초음파가 필수입니다.
세 번째,
항문 초음파를 하셔서 치루가 동반됐는지, 항문 농양이 어디까지 분포되어 있는지를 정확하게 진단하셔야지 재발 없는 수술이 가능하겠습니다.
항문 초음파 중요합니다.
네 번째, 치루와 동반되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확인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항문 농양이 치루랑 동반이 되었다면 같이 해결하셔야지, 안 그러면 병을 놔두는 거예요. 치료가 완전히 안 되는 거예요. 치료 수술까지 하셔야 됩니다.
네.
다섯 번째, 농양 수술하고 나서 치루로 진행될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고요.
다섯 번째,
혹시나 농양 증상과 비슷한 증상이 있거나 상처가 완전히 다 안 아물거나 또는 항문이 불편하시면 언제든지 오셔서 항문 초음파로 치루가 생겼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확인하세요.
자, 이제 예방법 알아보러 갈까요?
음, 최고.
항문 농양 일곱 가지 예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음 주의하셔야 됩니다. 사실 술하고요, 항문 농양이랑 연관이 되게 많아요. 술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두 번째는 설사 주의하셔야 됩니다. 사실 항문 농양의 두 가지 원인을 꼽으라 그러면 과음과 설사거든요. 그래서 설사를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항문 주의 청결을 신경 써야 되겠습니다. 땀 분비가 많고 비만인 남성분들이 좀 많이 호발하는데요. 항문 주의를 청결하게 하셔야 되겠, 관리하셔야 되겠고요. 네 번째는 좌욕입니다. 어, 하루에 뭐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한 번 할 때 한 삼 분에서 오 분, 삼십칠 도에서 사십 도 정도 되는 따뜻한 물에 하시고요. 하신 다음에 잘 말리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항문 농양이요, 의외로 염증성 장질환이나 당뇨하고 연관이 돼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항문 농양을 예방하려면 당뇨가 있으시면 당뇨 치료 잘 하시고요. 혹시나 염증성 장질환이 있으면 그 치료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자극적인 식습관 자제하셔야 되고요. 자, 일곱 번째는 건강하고 규칙적인 생활습관. 면역 기능이 저하되면서 항문 농양이 생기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잘 드시고 잘 주무시고 운동 많이 하시고 스트레스 많이 안 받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피로하지 않게 과로 안 하시는 게 항문 농양 예방법이 되겠습니다. 아, 어떻게 이제 예방할 수 있겠죠?
아, 정말 의뢰자뿐만 아니라 저도 너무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아, 고맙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엉덩이 탐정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